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천만전자입니다. 아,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전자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. 아, 요즘 저도 정신이 없어요. 지금 보니까 멘탈이 나갈 것 같습니다. 순간적으로. 이게 뭐 극한 유튜버라 이거 참 힘듭니다. 힘들어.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막 머리 싸매고 연구하는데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음, 쉽지가 않고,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뭐, 뭐 계속 사라, 뭐, 뭐 해라 이렇게 하기도 참 힘들어요. 힘들고, 그렇다 해서 뭐 지금 주가가 뭐 오른다고 해가지고 뭐 시원하게 오르는 것도 아니고, 무슨 뭐 강한 뭐 호재, 뭐 소식 그런 게 있어도 아, 반응이 없어. 백 원전자야. 어? 그 다른 유튜버들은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뭐, 어? 썸네일도 막 뭐 자극적이라기보다는 잘만 쓰던데, 보면은 그런 썸네일 보더라도 내용을 보더라도 아무 영향가 없어. 왜냐, 주가가 안 올랐거든. 반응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음? 지금은 그냥 밋밋한 시간이에요. 그냥 횡보하는 시간. 어, 뭐 인텔 뭐 여러 가지 뭐 에이엠디, 퀄컴 뭐 계약을 하든지 말든지 간에 뭐 한다 하더라도 주가는 오르지가 않습니다. 그냥 주가는 횡보다. 그냥 횡보전자로 갑니다. 횡보전자. 이런 횡보전자의 흐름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거 극복을 해야 할지, 이겨내야 할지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중요한 게 멘탈입니다. 멘탈. 이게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 늘 고심합니다. 저도 고심하고 여러분들도. 저라도, 저라도 정신 바짝 차려야죠. 지금 여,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. 항상. 지금 뭐 밤에 잠이 옵니까? 지금 밥도 안 먹혀요. 지금 예? 굶어야 합니다. 정신 바짝 차려야지. 이거 배부르면은 잠만 오고 정신 나태해집니다. 강한 체력과 강한 정신력이 필요한 시기인데 지금 정신력은 필요한데 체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는 이런 분도 있어요. 예금 사천만 원 해약해요. 딱 시원하게 해약합니다. 왜냐? 지금 좋거든. 시기는 어떻게 보면은 딱 절호의 찬스. 근데 일 년 미만이야. 일 년 미만인데 이자는 몇만 원 안 나와. 몇만 원 나오겠습니까? 꼴랑 해봐야 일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도 안 주잖아요. 해약하면. 그렇죠. 결국 이제 삼성전자에 몰빵을 합니다. 딱 지금 칠만 전자일 때 딱 몰빵을 해버린 거예요. 에이 모르겠다 해가지고 샀습니다. 사면은 몇 주 사겠습니까? 대략 한 사백 주 정도 사겠나요? 아니요, 오백 주 아니다. 오백 주, 오백 주 가까이 살 겁니다. 오백 주 가까이 삽니다. 매수 풀로 때리는 거죠. 몰빵 좋다. 몰빵. 응? 요즘 몰빵이라는 단어가 요즘 왜 이렇게 친숙해졌는지 모르겠어. 나도. 팔월 배당금이 은행 이자보다 훨 낫다. 팔월 한 이십 일쯤 나오겠죠. 그분은 이거야. 차라리 그냥 배당이나 받고 그냥 버틸래요. 존버할래요. 어차피 돈인데 쓰지도 않는 돈. 그런 재미로 할래요. 맞아요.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 아주 좋아요. 좋, 좋습니다. 어차피 쓰지도 않는 돈 그냥 모아놓을 건데 나중에 먼 훗날에 그 돈 가지고 다시 불려서 그때 쓰겠습니다. 그렇게 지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뭐 별거 있습니까? 어?
그냥 강한 마음 갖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. 존버하는 겁니다. 존버하고 버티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어? 우리 기말배당 예를 들어서 이제 이십 년에 그렇지 않습니까? 약 대략적으로 한 이건 다른 어떤 분일 건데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얘기를 보여주는 건데 사백이십오 주가 있대요. 보통주 키움증권에. 여기에 이제 우선주는 육십 주 얼마입니까? 그러면 사백팔십오 주에 사백팔십오 주. 사백팔십오 주 기말배당 이거 좋았잖아요. 천구백삼십여만 딱 맞은 거야. 한 방에. 사백팔십오 주를 가졌는데 팔십이만 원 나왔어. 응? 사백팔십오 주 중에 사백이십오 를 가졌는데 보통주는 팔십이만 원, 우선주는 십일만 오천 원, 토탈 구십삼만 원, 구십삼만 칠천팔십 원을 받은 거예요. 얼마나 좋습니까? 사백팔십오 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받았잖아요. 이 당시 때 보니까 팔만 원 하더라도 얼마니까? 팔, 오, 사십. 한 사천만 원도 채 안 돼요. 사천만 원도 채 안 되는 금액인데 이 금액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한 구십만 원 정도에 그냥 나온 거야. 배당이 한 방에 주는 겁니다. 어, 저는 좋아요. 응? 한 십이월, 그때 한 십이월 이십팔일인가요? 십이월 이십팔일 정도 될 거예요. 하여튼 이때 해가지고 이제 이분은 내가 볼 땐 사월 달까지 버틴 거죠. 이때도 팔아도 돼. 하여튼 사월까지 갖고 있으니까 사월 달에 나왔잖아요. 특별 배당. 그리고 또 나와. 오월 달에 또 줘. 오월 달에 배당 또 줬잖아요. 이게 분기 배당. 다 분기 배당인데 결정에. 이렇게 배당을 주니까 뭐 이 돈 가지고 이자도 낼 겸 아니면 또 살 거예요. 한 열 주 삽니다. 열한 주 정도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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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사는 거예요. 응? 또 제 복리 투자 계속 하는 겁니다. 이런 맛으로 이제 투자를 하니까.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게 부지런히 해서 여러분들 일천 주를 모아야 돼. 어? 천 주 정도는 모아줘야지 그때부터 재미가 느껴요. 일천 주. 예? 일천 주를 모아주면은 그나마 재미가 있습니다. 일 대 일천 주 했으면은 거의 얼마냐? 백구십삼만 원 나오는 거예요, 그냥. 응? 일천 주 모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탄력이 붙습니다. 이제 이천 주 가는 거예요. 이천 주. 그 다음에 또 오천 주 목표로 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칠천 주 가고 만주 가는 겁니다. 이제 만주로 가는 겁니다. 일만 주. 그리고 배당만 받아도 쏠쏠한데 분기 받아 주잖아요. 예? 얼마나 좋습니까? 음? 사월달 주죠. 오월달 주죠. 팔월달 주죠. 뭐 십일월달 주나 또 이렇게 막 주는데 얼마나 좋습니까? 일 년에 네 번 정도 따박따박 나오는데, 어? 그 배당금 가지고 고기도 사 먹고, 어? 사랑하는 애인한테 선물도 한번 해주고, 어? 좋잖아요. 밥도 한번 사고, 여행도 다니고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다녀 답답하지. 코로나만 아니면은 지금 뭐 옆에 동남아부터 해가지고 어디 가서 쫙 어? 휴양지 가가지고 들어놓고 방송할 겁니다. 저는 딱 해가지고 어디 해변에서 들어놓아가지고 해변에 맛있는 그 뭐냐 그 시원한 음료수 하나 딱 갖-, 응? 옆에 갖다 놓고 그렇게 즐기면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앞에서 이제 삼성전자 떠들어 달라고 합니다. 지금 그 코로나 때 못 가고 있어. 아, 너무 아쉬워요.
응? 그 시-, 그 에메랄드빛, 그 코발트빛의 그 진짜 그 백사장, 그 백사장이 아니라 <laughs> 코발트빛의 그 푸른 바다 앞에서 다 그냥 여기 해변가에서 야자수 쫙 있는데 밑에서 나무, 응? 누워가지고 이 보는 그 낙으로도 참 좋더라고요. 비행기에서 딱 내려보니까 와, 너무 바다가 아름다워. 응? 진짜 말 그대로 에메랄드빛 그 푸른 파-, 바다, 응? 산호초도 보이고. 그런데 가야죠. 삼성전자 열심히 해가지고 배당 때려가지고 배당 갈 겁니다. 뭐 그땐 재투자 안 할 거야. 그냥 돈 쓰러 갈 겁니다. 이제 보복 소비하러 가야지. 보복 소비. 우리도 부지런히 해서 빨리 보복 소비하러 갑시다. 응? 가야지 여러분들. 이분처럼 이렇게 해서 제대로 현명한 분이에요. 예금 이자도 얼마 안 되는데 그 돈 가지고 싹 바에는 차라리 삼성전자 투자할 게 낫겠습니다. 어, 딱 보니까 삼성전자 지금 지지부진하네. 어, 내가 볼때 오르지 않네. 나머지 것들은 막 이렇게 막 오르고 막 오르고 있는데, 어? 삼성전자 이렇게 가고 있잖아. 아, 이때, 이때가 기회야. 이게 분명 올라가더라도 계속 무한정 갈 수 없어. 어느 정도 조정받을 거야. 분명 꺾여 어느 순간에서. 괜히 막 막차 타는 것보다는 차라리 여기서 열심히 모을 거야. 이게 더 좋아. 언제 오르거든. 그러면 큰 수익을 나잖아요. 차익 나지 않습니까? 이 차익 실현을 해야죠. 그래서 늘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. 준비하자. 지금 준비하고 지금 바닥권이다. 바닥권에서 열심히 준비할 수밖에 없다. 응? 괜히 다른 사람들 옆에서 막 방해하고 훼방 놓는데 그거 다 필요 없다. 어, 무조건 내가 갈 길은 진짜 지금 저점 매수하면서 계속 하는 수밖에 없어요. 응? 어제도 영상에 제가 잠깐 나왔지만 육천 주씩 칠천 주씩 모으는 우리 젊은 친구들 많아요. 지금 보면은 얼마나 훌륭해요. 지금 막 담배 필 돈 아껴가지고 어떤 분은 폐, 폐옷 수거하면서 옷 주워 입어가지고 그 정도로 알뜰살뜰 모아가지고 지금 한 주라도 더 살려고 하는 분 많지 않습니까? 술 끊, 술 끊는 분도 하나 술, 술도 끊었대. 코로나 시기에 이제 술도 못 먹으니까 술 끊고 그 돈 가지고 한 주 더 살 겁니다. 두 주 살 겁니다. 엄청나게 많습니다. 지금 어떤 분들은 그냥 거의 막 출퇴근 시간에 버스도 안 타고 다녀 뛰어다니는 사람도 있어요. 막 해가지고 교통비 아끼겠다고. 하여튼간 다양한 분들이 많아요. 어떻게 해서 이제 좀 알뜰살뜰 열심히 모으겠습니다. 지금 아니면은 모을 시간도 없고 지금 아니면 더 싸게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닙니다. 뭐 칠만 전자, 팔만 전자 이 턱산에서 놀고 있는데 뭐 그죠? 여기서 계속 놀고 있지 않습니까? 이때가 기회죠. 뭐 언제 또 매수하겠어요. 응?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은 못 따라가요. 또 사람이 또 불안해지고. 예전에 그 예전에 내가 주, 예전에 작년에만 해도 내가 오만 전자일 때 그렇게 사라고 했는데 주위 사람들한테 말 안 듣더라고. 왜 삼성전자 사네? 어? 다른 거 다 올라가고 있는데 급등하고 있고. 어? 그때 한때 아마 의약주 장난 아니, 의료주 장난 아니었잖아요. 막 씨젠부터 해가지고 막 다섯 배 여섯 배씩 막 오르고 하니까 그때 거기에 다 달라 막 불나방처럼 가더라고요. 그쪽으로. 삼성전자 안 쳐다봤어. 근데 그때 열심히 모으신 분들은 지금 보세요. 그래도 여유 있잖아. 응? 오만 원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아직까지도 여유 있어요. 그때 오만 원에 만주 산 분들은 오억이에요. 오억. 지금 팔억이잖아요. 그래서 삼억 벌었어. 어? 일 년에 삼억 정도의 그 시세 차익 났으면 잘한 거 아닙니까?
엄청나게 잘한 거잖아요. 어디 가서 여러분들 뭐 삼억씩 벌 수 있어요. 월급쟁이, 아니, 월급쟁이들은 정 힘들겠지만은 사업하시는 분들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? 그냥 가만히 놔두면 배당 나오겠다. 그러니까 쌀 때 부지런히 모아가지고 막, 어? 오천 주, 만 주씩 모으는 분들이 참 현명한 것 같아요. 이런 분들 다 만주막 든든하겠다. 든든하죠. 지금 이게 팔억이 나중에 보면은 이제 십육억 되고 막 이십억 되는 거예요. 어, 이십억 되고 이거 막 배팅 되는 거야. 막 올라가잖아요. 제가 볼 때는 보세요. 이제 최소한 내가 볼 때는 이거 한 삼 년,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되면은 이십억 넘을 것 같아요. 자, 이십만 전 정도 넘어가죠. 천만 전자 갑니다. 곧바로. 응? 오 년 정도 되면은 제가 볼 때는 한, 아, 이 점 오 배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 점 오 배. 내가 볼 때는 오 년 정도 잡고 있어요. 오 년 정도면은 분명 이거 천만 전자 된다. 천만 전자 되면은 내가 볼 때는 최소한 세 배 정도는 안 내겠냐. 세 배 정도. 이렇게 보고 있는데 두 배에서 세 배 정도. 그래서 그때, 그때를 위해서 지금까지 부지런히 좀 모으는 거죠. 좀 고생하고 좀 희생하면은 나중에 노후에 좀 편하게 쓸 수 있잖아요. 뭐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건전하게 열심히 일하며 돈 버는 건데 그렇게 살자는 겁니다. 아, 이건 예를 들은 거예요. 우리 구독자분이 그냥 은행, 차라리 은행 같은 데 넣을 바에는 차라리 삼성전자가 낫다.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한 거니까 참고하세요. 참고하시고 따라하는 거 아니면 따라 할 필요는 없어요. 내가 아니면 아닌 거지. 뭐 그걸 또 따라하고 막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따라하고 나서 나중에 또 안 되면 나 저한테 욕하지 마시고, 어? 항상 판단, 결정 본인들 몫이에요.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한테 자꾸 생각이 여운, 생각을 한번 해보라는 시간을 내가 주는 겁니다. 저 따라 하라는 게 아니라 한번 생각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고 고민도 해 보시고 그렇게 해야 돼. 한번 쓴맛도 봐야 돼. 그래야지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성숙해 나가는 거예요. 커가는 겁니다. 어, 계속 이렇게 막 귀공자처럼 설 수 없어요. 없어요. 자꾸 막 뭔가 좀 닳고 갈, 갈, 갈아지면서 이제 막, 어? 그 날카로운 돌이 이제 둥글둥글둥글해지는 겁니다. 둥글둥글해지면서 이제 성장, 이제 부드러워지는 거죠. 그렇게 여러분들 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, 어, 최대한 알뜰하게 열심히 해가지고 모으세요. 모으시고 그 종잣돈 많이 뭐 확보되면은 그때부터 분할 매수해가지고 여러분들 꼭 수량 확보에 전념하시길 바랍니다. 하여튼 영상은 이걸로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피곤하실 텐데 쉬시고, 어, 다음 시간에 뭐 뵙도록 하겠습니다.